여러분 안녕 안녕, 지은이에요. 오늘은 숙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TMI를 준비했어요. 본인이 좋아하는 장르가 될 수도 있어요. 잠들 생각하면 너무 행복하거든 또. 사실 요즘에 현대인 중에 잠을 잘 자는 사람이 정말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비슷한 직종에 있는 친구들끼리 만나면 이 잠에 대한 이야기를 가끔 나누는데, 정말 요즘에 생각보다 수면의 질이 좋지 않고, 아니면 아예 수면 자체에 들어가는 그 행위까지가 너무 어려워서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이런 약을 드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전반적으로 푹 자고 개운하게 자는 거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사실 어떻게 이렇게 잘 자고 <laughs> 잘 일어나는지, 잠에 대해서 문제가 생긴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 아무리 큰 일이 벌어지고 아무리 큰 걱정이 있는 상황에서도 발 뻗고 잠을 잘 자는 거야. 비결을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숙면 비결, 숙면하기 위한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면 비슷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일단 그 수면을 잘 못하는 이유를 뭐 여러 가지를 꼽을 수 있겠지. 잠자리가 불편할 수도 있어. 뭐 침구나 뭐 침대가 나와 맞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내가 소음이나 빛에 굉장히 예민한데 내가 자고 있는 공간에서 뭔가 그런 것들이 보장이 되지 않는다든지, 뭐 내가 온도에 굉장히 예민한데 특히 얼마 전에 되게 열대야가 심했잖아요. 이럴 때는 에어컨을 틀어놓지 않고 중간에 에어컨이 꺼지거나 하면은 그것 때문에 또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숙면을 하지 못하는 원인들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근데 이미 잠을 못 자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은 다 체크를 해서 하나씩 시도를 해봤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침대가 불편하면 매트리스가 또 너무 부드러운 타입을 사용하는 경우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제 매트리스 타입을 좀 딱딱한 걸로 바꾼다든지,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침에 일찍 눈이 떠지면 뭐 암막 커튼을 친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본인이 나에게 가장 걸맞는 뭔가 수면 환경을 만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빛과 소음이 있으면 잠을 잘 못 자요. 그래서 항상 제가 챙기는 것 중에 하나가 귀마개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연말 정산템에서 정말 잘 산 템으로 소개드렸던 그 귀마개, 저한테는 정말 정말 중요한 아이예요. 저는 여행 가서 이 친구가 없으면요 잠을 못 자요. 가지고 의존도가 좀 높습니다. 특히 혼자 잘 때는 그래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옆에 사람이 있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는 정말 필수품이 되어버린 거지. 그래서 제가 항상 혹시나 이게 없을까 봐 집에도 한 몇 개 세이브로 갖다 놓고, 그리고 여행 가방 안에도 혹시 모르니까 내가 안 챙겼을까 봐 하나씩 다 넣어놨어요. 내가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되는 필수템이다, 이 정도면. 그런가 하면 또 수면 안대. 수면 안대는 마찬가지야. 나는 암막 커튼이 다 돼 있어서 빛이 막 많이 들어오지는 않는데, 충전기에서 나오는 조그만 불빛, 그 에어컨에서 있는 좀 조그만 불빛들, 이런 것들이 눈을 감고 있을 때 조금씩 밝게 보이는 부분들이 우리 방에는 있어서 그냥 자도 잘만은 한데, 어느 날 수면안대 되게 좋은 거를 발견한 거지. 그래서 그 수면안대를 쓰기 시작하니까 처음 알았어요. 눈도 그냥 주는 것보다 살짝 압박을 해주는 게 잠이 잘 온다는 거지. 왜 우리 마사지 샵 같은 데 가면 이 눈 위에다가 뭐 살짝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약간 좀 더 눈이 편안한 것처럼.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컨트롤하고 다 신경 썼음에도 잠을 못 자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숙면을 하기 위한 방법으로 나오는 것들, 예를 들어 침대를 편한 걸로 바꿔라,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뭐 수면 안대를 사용해라, 그 밖에 이제 자기 전에 휴대폰을 보지 말아라, 자기 전에 따뜻한 물을 마셔라, 막 이런 굉장히 많은 방법들이 있잖아요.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잠을 자지 못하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저는 잡생각이 많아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면 내가 스스로 잠에 들어가는, 잠에 빠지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결국 잡생각이 많아서겠지. 일례로 이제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는 TV가 없으면 잠을 못 자요. TV가 없으면 스스로 잠에 빠지지 못하는 거야. 그럼 왜 잠을 못 자지? 왜 잠을 안 올까라고 물어보면 누우면 생각이 너무 많아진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생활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일상생활을 하면서 내 의식 뒤쪽으로 그저 밀어놨던 모든 생각들이 내가 자려고 누우면 그 순간 다 떠오르는 거야. 내가 행동을 멈추잖아? 그러면 나의 머릿속이 갑자기 확장되면서 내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고민들, 깨있을 때는 하지 않는 미래에 대한 걱정과 불안, 내가 오늘 받았던 스트레스, 하지만 나는 지금 해결하지 못하는 또 답답함, 모든 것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생각나는 거예요. 머릿속에서. 끊이지가 않는 거지. 근데 그게 한번 생각을 하다 보면 계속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그걸 지금 고민한다고 해서 사실 해결되는 건 없는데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다 보면 잠을 자는 건 점점 어려워지고, 누운 시간은 분명히 뭐 한 10시인데 밤 12시가 넘어도 잠을 못 자고 있고. 자, 그럼 여기서 TV를 보는 행위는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여기서 이제 사람마다 다 달라. 어떤 사람은 휴대폰을 본다고 하고, 우리 트리 같은 경우에는 팟캐스트를 안 들으면 잠을 못 잔대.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엔 TV와 비슷한 맥락인 거죠. 어떤 것에 집중해서 그거에 빠지지 않으면 내 스스로 잠을 못 드는 거야. 나의 생각 때문에. 근데 만약에 유튜브 못 보는 상황이면 어떡할 거야? TV 못 보는 상황이면 어떡할 거야? 그래서 항상 주변에 이야기하는 것이, 그런 걸 보면 잠에 도움이 되면 도움을 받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내가 스스로 잠에 빠지는 방법을 배우고 터득하는 것이 가장 건강하고, 또 그게 되게 활력이 될 수 있거든요. 되게 빨리 잠들고, 그리고 전자기기로부터 멀어진 상태에서 내 스스로 잠들 수 있다는 부분에서 잠자리를 안 가리게 돼요. 뭐 여행을 간다든지 어디를 가서도 내가 원하는 순간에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지. 푹 잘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큰 능력이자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나는 주변 사람들, 가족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해주는데 정말 쉬워. 그 원리는 간단한 거야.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무슨 차를 마시고 무슨 자기 전에 휴대폰을 보지 않고 따뜻한 물을 마시고 침구를 바꾸고, 이런 건 사실 되게 보편적이고 표면적인 것들이라면 사실 그 내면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 우리가 누워서 생각하게 되는 그 모든 불안과 모든 그 걱정의 꼬리를 꼬리를 무는 현실에 대한 생각들이 나를 괴롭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TV나 아니면 유튜브 그냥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완전 다른 주제에 빠져서 다른 종류의 생각을 하게 되면 잠을 잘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을 다른 외부의 무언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안에서 스스로 내가 만들어내는 거지. 힘들지 않을까요? 그게 무슨 얘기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건 진짜 제가 100% 성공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얼마 전에 되게 큰 고민이 있을 때가 있었어. 누웠는데 잠이 너무 안 오는 거야. 진짜 막 너무 힘들더라고. 그 생각이 계속 나니까 점점 더 우울해지고 잠은 안 오고, 그래서 밤만 되면은 잠을 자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더 많이 우울해진대요. 그래서 내가 그걸 경험했을 때 어떻게 했냐. 제가 이제 평소에 썼던 그 필살의 방법 있잖아요. 그 순간 나의 마인드를 자 원래 그것대로 바꿔서, 아, 내가 지금 이런 생각에 빠져들면 난 잠을 자지 못할 테니까 이 생각들을 모두 다 멈추고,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서랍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걱정의 서랍들을 다 닫아버린다고 생각해. 그 안에 넣어서 그냥 다 닫아놓고 나는 새로운 서랍을 꺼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완전 새로운 생각에 새로운 주제에 집중해서 그걸 상상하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스토리를 붙여나가서 내가 살을 붙여나가면서 완전히 새로운 생각의 하나의 카테고리를 만들어내거든요. 어떤 생각을 하는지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는데 마치 우리가 TV나 예능을 보는 것처럼 첫 번째 조건은 나의 현실과는 동떨어진 것이어야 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유튜버로서 일을 하고 막 진짜 너무 현실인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내가 현실에서 벗어나서 무언가 정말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생각으로 주제를 한정해야 돼요. 예를 들어 나는 어떤 걸 하냐면 정말 생뚱맞지만 중세시대에 갑자기 전쟁을 하는 거야. 저는 그걸 진짜 상상을 해요. 중세시대 전쟁을 하는데 내가 마법사야. 아니면 내가 전쟁터에 나간 기사야. 어떻게 이렇게 전쟁터에서 생활하고 막사를 만들고 거기서 음식을 만들고 그런 디테일한 하나하나를 생각하면서 본인이 좋아하는 장르가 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중세 전쟁물을 너무 좋아하니까 평소에 드라마도 많이 보고 평소에 그런 컨텐츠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렇게 봐왔던 컨텐츠들을 내 머릿속에서 하나하나 조립해 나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파트들을 생각하면서 디테일을 상상하면서 그렇게 잠이 드는 거예요. 쥐도 새도 모르게 잠이 들어요. 그리고 그 과정이 너무너무 행복하지. 왜냐면 내가 좋아하는 거에서 대해서 상상할 수 있으니까. 또 한 가지 상상은 뭐 이런 것도 있어요. 갑자기 내가 초능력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세상의 모든 주식을, 코인을 보면 알 수 있어. 아, 그래가지고 내가 떼부자가 된 거야. 우리나라 제일 부자인 거야. 세계 제일 부자. 그 돈으로 뭘 하면서 어떻게 살까? 아, 그러면 난 지금 당장 저기 강원도 고성에 땅을 몇백 평을 사서 거기서 나만의 별장을 지어야지. 프라이빗 제트도 하나 필요하니까 전용기도 하나 사야지. 그 안에는 이렇게 꾸밀 거야. 막 이런, 진짜 여기까지 가지도 못해. 보통 고성에 땅을 사야지 해서 자서 잠들거든요, 저는. 내가 좋아하고 재밌고 흥미가 있는 것들을 상상해서 지어나가는 거지. 되게 많은 장르가 있어서 나는 시즌마다 매번 다르고 살아온 날에 따라 또 되게 다른데 최근에는 뭐 한 5개 정도 시나리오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 오늘 밤엔 무슨 상상을 하면서 잠에 들까? 약간 장난으로 제 남편한테 나 오늘도 전쟁에 나갈 거야. 그러면 엄청 웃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그래서 내가 이런 방식들을 설명해 줬더니 너무너무 신기하다. 근데 나도 해보고 싶은데 쉽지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누구나 조금씩 연습을 하면은 가능해요. 다만 처음에는 다 집어넣은 다음에 완전히 밀어넣고 새로운 서랍을 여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을 수도 있어. 머릿속에서 무언가를 분리해 나가는 과정이거든. 내가 지금 넣어놓고 싶은 생각들은 정확하게 넣어놓고 내가 꺼내놓고 싶은 생각만 다시 끄집어내서 여기에 집중하는 능력. 이거는 바로 지금 누구나 100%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조금씩 계속 나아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크리티컬한, 너무 가슴 아프고 너무 안 좋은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이거를 해요. 얼마 전에 우리 푸딩이가 나는 시한부 판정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동안 너무 힘들었던 적이 있었어, 심적으로. 근데 결론적으로는 괜찮다, 그렇게까지 걱정할 일이 아니었다라고 판명이 났지만 그걸 처음 알게 됐을, 그 걱정하고 있을 한 3일 정도 동안 너무너무나 마음적으로 힘든 하루하루를 보냈단 말이죠. 그래도 저는 잠은 잘 잤어요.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 잠을 못 자고 밤을 새서 체력이 떨어지고 내 의지가 흔들리면 우리 강아지한테 할 수 있는 일들 다 못한다고 생각을 해서 이럴 때일수록 정확하게 자고 일어나서 내가 또 빨리 할 수 있는 일들을 힘을 내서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잠을 잘 잤는데 그 막 어려운 상황에서도 이 서랍에 넣고 새 서랍을 꺼내는 거를 실행을 해낸 거죠. 그리고 잠을 못 자시는 분들은 침대에 누워서 있는 그 시간이 되게 고통스럽고 두렵대요. 그래서 이제 수면제를 먹거나, 근데 수면제는 아무래도 똑같은 것 같아. 뭐 TV나 유튜브랑 마찬가지로 여기에 의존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그 수면의 즐거움을, 그 참된 휴식감을 저는 다 못 누린다고 또 생각을 해요. 왜냐면 나는 가끔 이렇게 일하다가 힘들다가도 저녁에 누워서 내가 좋아하는 상상을 하면서 잠들 생각하면 너무 행복하거든 또. 그래서 내가 스스로 또 잠들 수 있다는 그 행복감, 그리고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언제든지 내 마음을 또 내가 컨트롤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또 자신감, 이런 것들이 이런 수면 훈련을 통해서 제가 얻어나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뭐 나는 정신과 의사도 아니고 전문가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실제로 나는 되게 많은 사건 사고를 겪었고, 물론 당연히 이제 이렇게 유튜브 업도 하고 사업도 하고 하니까 그 중간중간에 뭐 이런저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어. 작게는 뭐 직원들하고 뭐 어떤 거래처하고 아니면 어떤 고객하고 이런 사건들이 매번 일어나잖아요. 그랬을 때마다 그 걱정돼가지고 <laughs> 잠을 못 잤으면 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야. 그 와중에 이제 저도 이런 방법들을 터득을 해내서 지금까지 수면의 질을 잘 유지하고 덕분에 그것 때문에 또 낮 시간에 잘 일할 수 있지 않았나. 살면서 진짜 수면제 먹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 어려움을 겪지 않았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요런 수면 관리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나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정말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 분들 주변에 너무 많으니까 꼭 한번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이 두 가지, 나의 현실과 동떨어진 하지만 내가 정말 좋아할 만한 상상, 내 머릿속 상상 안에서만큼은 누구도 될 수 있고 어떤 존재도 될 수 있고 세계 최고 부자가 될 수도 있는데 그 상상을 얼마나 디테일하게 해내고 얼마나 내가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그 만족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에 책도 많이 읽고 하다 보니까 상상하는 능력이 뛰어나대요. 그래서 더 집중을 잘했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운동을 하면서 이런 능력들이 더 잘 발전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서 결국에 내 몸에 집중을 해야 하잖아. 내가 아무리 힘들고 호흡이 차고 못할 것 같은 순간에서도 나는 계속 그 느낌에 집중을 해야 되고 근육을 쓰려고 노력해야 하는데, 그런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하는 집중력들이 결국엔 또 이런 것들과 연관이 돼가지고 능력을 길러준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 뭐 전문가분들도 말씀하시듯이 수면이 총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깊은 수면을까지 들어갔는지 얕은 수면에서 멈춰 있는지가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자꾸 깨는 시그널은 좋지 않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중간에 아무래도 화장실 가야 되면 잠에서 깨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녁 시간에 운동을 하게 되면 수분 섭취가 아무래도 많아지니까 가급적이면 수면 시간과 가까워서는 운동을 하는 것을 삼가하려고 하고, 그거 말고는 없네요. 오늘은 그래서 정말 정말 간단한 나의 숙면 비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잘 자기 위해서 진짜 별의별 도움을 많이 받잖아요. 예를 들어 예전에 유튜브에서 ASMR을 들어야 잠이 온다. 무언가를 통해서 이제 잠을 자는 나만의 습관들이 너무 신기한 게 다 있더라고요. 이제 가장 좋은 것은 어쨌든 그게 아니라 그냥 내가 내면에서 나 스스로 잠들 수 있는 방법을 어렸을 때부터 학습해서 계속해서 가지고 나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결국에 만들어 나가지 않으면 그게 나중에는 안 통할 때가 있거든. 결국에 이거 컨트롤 못하면 아무리 부수적인 다른 것들을 도움을 받으려고 해도 이게 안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 또 결국에 우리가 또 수면제를 먹거나 아니면은 더 직관적인 방법을 찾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것도 결국은 의존성이 될 수도 있으니까 거기까지 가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거, 내 스스로 나의 수면을 인도해 나가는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가져갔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 가장 좋은 <laughs> 능력을 뭘로 꼽냐라고 한다면 저는 이것을 꼽겠어요. 생각보다 이 방법을 이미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으니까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시고, 잠을 자기 어려워서 나는 여기까지 해봤다라는 경험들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경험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컨텐츠에서 여러분들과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 개들은 잠을 진짜 잘 자거든요. 생각이 없으니까 얘네는 잠을 이렇게 잘 자는 거예요.